센터 fascia 색깔로 여기하고 도어 트림하고 여기 기어 박스하고 여기는 미, 미리 빼놨고, i30 보면은 여기도 많이 하던데 여기는 이것 때문에 뭐 보이지도 않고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나사, 나사가 있는데 원래 내 차에는 없네. 뒤에 거를 나사를, 나사를 다 풀어줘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 보면 나사 있죠, 여기. 이걸 풀어줘야 돼. 아, 녀석도 뺐고. 아, 이거 힘들게 제일 안 된다. 어제 밤에 뜯다가 어두워져서 못 뜯었던 여기 도어 트림만 뜯으면 이제 다 뜯는 겁니다. 이거 뜯으면 이거 버튼을 못 누르기 때문에 이거 문은 사이드미러는 펴놓고 해야겠다. 여기랑 이쪽에랑 나사 풀어서 여기 뜯어 당겨서 뜯어준, 뜯어주면 돼. 아유, 아, 풀었다. 어. 이걸 빼고 해야 되나? 어, 빠지네. 아, 됐다. 아, 이거는, 이거는 상관없네. 아, 됐다. 아, 아, 추웠어. 자, 문 뜯었고, 여기 나사 있죠, 나사. 이거 풀어서 이제 빼, 빼주면 돼. 자, 이거 뺐습니다, 이거. 아, 힘들게 뺐네, 씨. 나사를 여, 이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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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밑에, 여기, 요 안에 보이죠, 요 안에. 여기 풀어야 되는데, 여기 풀려면은 바깥을 풀어줘야 돼요. 바깥을 풀어서, 바깥에 여기 풀어서 한쪽으로 좀 눌러가지고 여기 작은 드라이버 넣어서 풀어야 되네. 아, 힘들어. 하여튼 반대쪽도, 반대쪽은 다 하고 찍을게요. 좁은 차 안에서 하다 보니까는 공간이 안 나온다.
나사를 이 안에 숨겨놓으면 어떻게 빼라는 기고. 이거 도어 쪽에 트림 빼왔습니다. 이건 도색 안 할라 했는데 이것도 그냥 빠지길래 그냥 하려고 빼서 갖고 왔습니다. 다른 쪽에는 어제 빼서 어제 밤에 다 닦아놓고, 이거는 구독자분께서 나눔해 주셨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거 헌거 찾았는데 새 거를 나눔해 주셔가지고. 이거 이제 여기 이것도 여기 생산연도 적혀있네요. 이천구 년 오월 십일일. 이것도 빼야겠네 이거. 도어 트림은 이게 먼지가 많고 끈적이는 게 너무 심해서 아예 물로 씻어버렸습니다. 주세미리 주세미질 해가지고 어차피 뭐 도색할 거니까 끓긴 거는 뭐 상관없고, 그나마 조수석 쪽이 좀 덜 끈적거리네. 박스에 넣어서 도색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게 없으니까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뭔가 공간이 넓어졌다. 야, 공간이 이거 거의 한 뼘인데? 음. 도색 다 해서 지금 찾으러 왔습니다. 이쁜데 이거. 저희가 뜯은 것들 도색 다 해서 왔습니다. 근데 거칠거칠했는데 도색하니까 부드럽네. 이쪽에 거는 이제 다시 조립을 해서 장착해야 되고, 이거는 그냥 바로 장착하면 됩니다. 근데 이건 여기만 있고 여기는 없노?
도어 트림 장착했습니다. 요, 요즘 차들은 여기 검은색으로 나오는데 차가 다 검은색 같아가지고 차 실내를 보면 제 차도 뭐 그렇지만은 다 검은색이에요. 다 검은색이라서 좀 컬러를 좀 줘보자 해서 예전에, 예전에 이런 데 보면은 우드로 들어가 있었죠. 그런 느낌으로 도색했습니다. 뚜껑 닫고 밑에는 뚜껑이 어디로 날아가고 없네요. 자, 대충 아, 장착 다 했습니다. 운전석 이런, 이런 모습. 이거 이렇게 끼워주고, 이게 같이 나왔네?
뚜껑 닫고. 음. 오케이. 조수석도 장착했습니다. 컬러감이 있으니까는 차가 달라 보인다. 여기 보면 공간이 좀 있는데 뭐 크게 상관은 없다. 그리고 핸들에 이거는 이걸 갈라면은 핸들을 뽑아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비소 가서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하는 것보다. 자, 핸들 바꾸고 왔습니다. 파란색이 멋있구만. 음. 이거 원래 다 검은색이었는데 이런데 이것도 검은색이었고, 이거 도색 안 했으면 검은색 해놓은 것보다 검은색으로 다 하면 칙칙하고 허전하고 그래서 도색했습니다. 이거 당근으로 샀고, 이것도 당근으로 샀고, 이것도 당근으로 샀고, 이건 보험에서 받았고.